간 건강에 좋은 음식은요, 토마토를 이용한 무수분 카레입니다.
무수분이면
물을 안 넣는다는 거네요.
물을 넣지 않는다는.
물이 안 들어가요?
네, 오늘 준비한 재료 중에 물이 안 들어있잖아요.
진짜 그러네요.
예, 물 대신에 토마토가 지금 좀 넉넉히 준비가 되어 있는데 토마토는 뭐 90% 정도가 수분이기 때문에 물을 대신해서 토마토의 그런 수분을 잘 끌어내서 만드는 겁니다.
네. 재료 먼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재료를 보시면 일단 토마토 한 5개 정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카레에 사용하는 기타 재료들 있죠. 뭐 소고기라든지 당근, 감자, 양파, 그리고 카레가루, 올리브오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일단 만들어 보면은요, 우리가 보통 카레를 만들 때는 재료를 넣고 처음에 이제 기름에 볶다가 물을 붓고 재료가 익으면 그때 카레가루를 풀어주는 건데 오늘은 방법이 이제 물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우선 토마토를 이제 오일을 좀 두르고요, 볶아줄 텐데 이렇게 적은 양이 아니라 다 넣을 거예요. 근데 기름을 넣고 이렇게 볶다 보면은 수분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오늘 이제 조리를 할 때는 가스레인지 불은 센 불이 아니라 이제 약불에서 마지막까지 조리를 해주시면 돼요.
아.
뭐 가스값도 좀 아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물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오늘 토마토에서 수분을 충분히 끌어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고기랑 이제 기타 재료들을 한꺼번에 넣고 볶아줄 거예요. 처음에 여기까지는 똑같죠.
네.
그렇죠? 이렇게 넣고, 네.
요새 무수분 요리가 유행하는데 그건 영양소를 좀 집중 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인가요?
네, 그렇기도 하고요. 지금 오늘 토마토를 굉장히 많은 양을 사용을 했는데 토마토에는 우리가 다시마나 뭐 멸치 이런 것처럼 이제 감칠맛을 가지고 있는 글루탐산 나트륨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짠맛이라든지 자극적인 맛은 피할 수 있고 또 그 감칠맛 제대로 섭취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토마토 한번 익히게 되면은 우리가 영양 성분 흡수율이 또 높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또 이렇게 무수분 조리를 하게 되면 또 건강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네. 아니, 지금은 정말 물 거의 없거든요. 이게 나중에 이렇게 물이 잔뜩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네, 전혀 없죠. 그렇죠. 이렇게 한 상태로 사실 시간 관계상 물이 나오는 거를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완성된 요리는 제가 정말 물 한 방울도 넣지 않고 만들었거든요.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약불에서 센 불로 하시면 타버립니다.
네.
약불에서 뚜껑을 꼭 덮으시고 만약에 가정에서 조금 이제 두꺼운 냄비 있죠. 그리고 주물 냄비 같은 뚜껑에 무게가 있는 냄비를 사용을 하시면 수분을 정말 전혀 바깥으로 도망가게 하지 않고 다 가두어 놓기 때문에 자체 수분만으로 물이요, 정말 이 재료를 넣은 요 선까지 물이 나옵니다.
정도 선까지. 네.
이제 그 상태에서 우리가 요 카레 분말을 그 물에 잘 개어가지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하면 정말 무수분 토마토 카레가 완성이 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 토마토가 간에 좋다는 건 이제 알았는데 이 외에도 간에 좋은 음식도 있을까요? 식재료가.
우리가 신선한 채소와 과일 같은 경우는 간에 도움이 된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특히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요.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부터 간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부추에는 알린과 셀렌과 같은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간 독소라든지 지방간이 쌓이지 않게 해서 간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또 시금치 같은 경우도요. 미네랄이라든지 비타민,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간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녹황색 채소를 잘 드시게 되면 단백질 대사라든지 간을 독소로서 또 지방에서부터 지키는 역할을 하니까 잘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음.
와, 계속 맛을 보고 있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네.
맛이 진해요.
이 소스에 카레 향이랑 토마토 향이 같이 배어 있어서 되게 상큼하면서 맛있네요.
음.
신선하면서도 맛이 집중돼
음.
야, 이거 집에 가서 한번 간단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있는 것 같아요.
어디 밖에 가서 사 먹는 카레 맛인데?
아. <laughs>
<laughs> 와.
그러니까 무수분, 그러니까 물을 넣지 않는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카레
네.
음.
볶음밥 같아, 비빔밥?
그렇죠.
네.
수분이 이렇게 또 많이 나오니까 사실 아마 만드는 과정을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무수분으로 조리가 이렇게까지 되는구나라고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음.